네, 지난 19일 이 건강상의 이유로 윤석열 대통령의 오찬 제안을 거절한 바 있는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, 알고 보니까 그 이전에 이미 전 비대위원들하고는 저녁밥을 먹었다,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. 몸이 아프다고 했는데 그 이전에 이제 저녁 자리를 가진 셈인데 그 내용 자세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. 최지연 기자.
네, 이 한동훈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지난 4월 10일 총선 이후에 쭉 자택에서 주로 시간을 보내왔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.
네.
지난 16일이죠. 말씀하신 대로 서울 모처에서 전 비대위원들과 함께 간단하게 저녁 식사를 했다는 사실이 지금 알려진 겁니다. 함께 일했던 전 비대위원들이 한 위원장 몸도 안 좋고 하다고 하니까 직접 찾아가서 만나서 위로하는 자리를 만드는 게 인지상정이 아니겠느냐 이런 차원의 공감대가 있었고 실제로 가서 만났다 이런 내용이 알린 건데요. 민경우 전 위원을 빼고 전원이 이 자리에 참석을 했었다고 합니다. 이 자리가 비대위원장 사퇴 이후에 한 위원장이 외출한 첫 번째 사례였다 이런 말도 전해지고 있습니다.
네, 그러니까 이제 요약을 해 본다면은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기는 하지만 밖에 나가서 밥 한 끼 못 먹을 정도는 아니다, 그런 뜻입니까?
네, 여기 이 자리에 참석했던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요.
네.
일단 지쳐 보였고 기침도 자주 하는 등 건강이 다소 좋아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. 내공을 쌓겠다, 또 다 같이 잘 충전하자면서 주로 서로 덕담을 하는 시간이었다 이런 설명도 내놨고요. 본인 역시 스스로 너무 지쳤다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그리고 또 공부를 더 하겠다 이런 말도 한 만큼 향후에 뭐 당장 전당대회 출마할 가능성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석자들이 공통적으로 가능성을 좀 낮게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
네. 자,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한동훈 전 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점심 먹자라는 그 제안을 거절하는 것을 두고서도 여권 내부에서 뒷말이 나왔습니다. 들어보시겠습니다.
저는 건강이 소진됐다는 느낌은 강하게 느꼈고요.
예.
굉장히 힘든 상태일 거다라고 짐작은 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이레놀 두 알 먹고라도 만나셨으면 더 멋있었겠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.
저는 그거는 한 위원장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대통령의 시간은 굉장히 중요한 자산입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거기에 맞춰주는 게 예의입니다.
네, 지금 총리 후보로 이제 거론되고 있는 권영세 전 통일부 장관이 대통령의 시간은 중요한 자산이다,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이제 결과적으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밥자리는 사양을 하고 대신에 자기들끼리 비대위원들하고는 밥을 먹는 이제 그런 모양새가 됐는데, 윤석열 대통령은 이걸 언제쯤 알았을까요?
이걸 알게 된 윤 대통령 섭섭할까요? 괘씸할까요? 최병묵 국장님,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?
한동훈 전 비대위원장도 윤 대통령한테 아마 섭섭했을 거예요.
아, 예.
그건 왜 그러냐면 바로 그날 홍준표 대구시장을 만났잖아요.
네. 아, 그렇군요.
그렇죠?
네, 네.
거기도 만찬입니다.
같은 날이군요. 네.
그런데 이제 더군다나 홍준표 대구시장은 단독 만찬이죠.
네.
그런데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을 오찬에 초대한 거는 만찬도 아닐 뿐더러 그 오찬은 여러 비대위원들과 함께 만나자는 거였어요.
네.
아마 그런 점에 있어서 섭섭했을 텐데, 그러나 이제 지금 조정훈 의원이 얘기했듯이 그런 여러 가지 사정 다 아는데 문제는 그럼에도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은 대통령이 요청을 하면 거기에 갔어야 된다.
네. 네.
그거는 이 정치권에서 아마 누구도 이의를 제기하지 못하는 관행일 거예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만약에 그 본인이 비대위원들과의 만찬에도 건강상의 이유로 못 나갔다 하면 어느 정도는 양해가 되죠.
네.
아, 건강이 진짜 많이 안 좋은가? 그러나 거기는 나가고 그 윤 대통령이 초청한 오찬에는 건강상 이유로 불참했다는 건 그 의도가 뻔히 보이는 거 아닙니까?
네.
윤 대통령이 초청한 그 오찬에 불편하기 때문에 나가지 않겠다 이런 거지, 건강상이라고 하는 건 핑계에 불과하다. 뭐 이런 게 지금 저 장면으로서 우리가 충분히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봅니다.
네. 아무튼 두 사람 사이에 지금 미묘한 감정선이 흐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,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? 아직은 겸상을 하기는 좀 그런 것 같아, 뭐 이런 말들을 하는데 김진욱 대변인께 여쭤보겠습니다. 결국은 날짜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16일 저녁이 겹쳤어요. 서로 간에도 아마 이건 전혀 몰랐겠죠?
전혀 몰랐을 겁니다.
예.
근데 이제 지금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게 그 기사를 보니까 이 번개 같은 형식이었다 그래요.
네.
사전에 미리 예약 그 약속들을 잡아놓은 게 아니고 단톡방에서 한번 모입시다 이렇게 돼가지고 했다고 하고.
아, 예. 이제 그런 걸 우리가 번개 모임이라고 흔히 그러죠.
네, 그렇죠.
네.
대통령께서 잡은 일정을 사실 바깥에 이렇게 외부의 일정이 알려지는 건 나중에 알려지기 때문에 아마도 양쪽은 서로 몰랐을 겁니다.
네.
그렇지만 하필이면 공교롭게도 이게 같은 날, 같은 시간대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런 비교가 되는데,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됐어요.
네.
순서가 바뀌었으면 어땠었을까? 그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그 비대위원들을 16일 저녁에 만나고 그 이후에 아마 그 홍준표 대구시장하고 만났다면 여권 내에서 나오는 이런 불협화음 이런 내용들은 좀 없어졌을 것 같은데, 그런 상황들이 순서가 바뀌다 보니까 이게 더 증폭되고 더 큰 갈등으로 이렇게 비춰지는 모습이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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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총선 기간 뭐 100일이 넘는 기간 동안 그렇게 뛰어다녔던 한동훈 위원장은 별 뭐 연락이 없다가 그 총선에 이렇다 할 역할이 없었던 것으로 보이는 홍준표 대구시장은 또 이렇게 만나고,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의 어떤 섭섭함 뭐 그런 것들이 내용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